이백육십 렙 달성, 육 차 전직 이후 뉴비 분들에게 헥사 매트릭스 설명을 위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 차 코강을 머리 터지게 찾아서 하고 겨우 이백육십 찍고 육 차 전직을 했는데. 아니 이게 뭐야? 해, 해헥사?
겁먹지 마시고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헥사 매트릭스, 육 차 스킬, 은 크게 스킬, 스탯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좌측 헥사 스킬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헥사 스킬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스킬 코어, mastery 코어, 강화 코어, 공용 코어. 각 스킬 코어를 활성화, 강화를 위해서는 코젬이 아닌 새로운 재화가 필요합니다. 바로 우측 상단에 보이는 새로운 재료가 필요로 합니다. 그건 솔에르다와 솔에르다 조각이라고 합니다. 위 재화들은 사냥, 이벤트, 보스, 에픽 던전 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일 번 솔에르다는 유저 간 거래가 안 돼서 본인이 직접 구해야 하며 이 번 솔에르다 조각 같은 경우 유저 간 거래는 가능하지만 필요량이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재화를 얻을 수 있나요?
솔에르다 기운은 Ascentic Force가 적용되는 지역 사냥 시 얻을 수 있습니다. 즉 그란디스 필드 사냥과 보스, 에픽 던전을 통해 수급이 가능하죠. 필드 사냥 시 드롭되는 기운은 두 가지로 십, 이백입니다. 기운을 천 개 모으면 자동으로 보라색 임팩트와 함께 솔에르다 한 개를 자동 습득합니다.
님은 왜 사백 얻음? 필드에서는 솔에르다 기운이 십, 이백 두 가지 아닌가요? 그리고 저는 솔에르다 보는 유아이가 안 보여요.
그건 선데이 메이플 효과 덕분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 공홈에 일정이 올라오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솔에르다 유아이 활성화 방법입니다. 먼저 스킬창에 들어가서 육 차 헥사, 스킬에 들어갑니다. 헥사 스킬 보유 재료 우측 하단의 아이콘을 클릭 시 상시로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상으로 주는 선택권은 조각을 우선순위로 받는 게 좋습니다. 이제 우측 헥사 스탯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헥사 스탯은 현재 세 가지 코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코어 일, 이, 삼 순서대로 레벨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이백칠십 달성 시 활성화 및 강화가 가능합니다.
활성화 시 main stat 한 개, additional 두 개를 선택해서 활성화하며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코어 활성화 시 main stat은 중첩이 불가합니다. Additional, 보조, stat은 이 회 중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현재 나와 있는 세 가지 코어는 중첩이 가능합니다. 활성화 방법은 하단 코어 활성화를 클릭 후 main stat 한 개와 additional stat 두 개를 선택 후 활성화하시면 됩니다. 강화 방법은 하단 강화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단 총 이십 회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은 main stat이 레벨이 올라갈수록 확률이 내려가고 조각 소모량이 증가합니다. 즉 main stat이 높게 뜨는 건 좋지만 초반에 높게 붙어버리면 조각 소모량이 많이 증가됩니다. 제일 베스트는 초반에 보조 stat이 올라가고 나중에 main stat이 올라가는 겁니다. 적게는 이백 대 많으면 삼백 후반에서 사백까지 소모합니다. 자, 우리는 환산 주stat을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환산 사이트에 접속 후 본인 캐릭터 아이디를 검색하면 검색한 캐릭터 상세 정보가 나오며 그리고 홈페이지 상단을 보시게 되면 분석 최적화 메뉴가 있습니다. 목록 중에 헥사코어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강화 추천 순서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강화를 하냐면 헥사코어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상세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보시면 스킬 아이콘 밑에 숫자가 보이는데 이 숫자는 해당 코어 강화 숫자입니다. 즉 망운강림을 삼 강화하라는 소리죠. 순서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순으로 해당 헥사코어를 강화하면 되겠습니다.
잠깐. 사이트 보고 강화하는데 헥사코어 일떡작이 뭐예요?
헥사코어 떡작이란 앞서 설명한 헥사스탯 일 코어를 강화하라는 소린데 자세히 설명하자면 다시 사이트 상단 분석 최적화 메뉴에서 보스 세팅 최적화를 클릭합니다. 그럼 페이지 중간쯤 헥사스탯란이 있는데 일 번 목표에 떡작을 입력 후 이 번 헥사 최적화를 누르면 최적 세팅이 나오게 됩니다. 최적 세팅처럼 꼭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떡작 말 그대로 이십 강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각 main, additional의 stat을 맞게끔 강화만 하시면 됩니다.
다시 사이트 상단 분석 최적화 메뉴에서 spec up 순서를 클릭합니다. 사이트에서 말하듯 일 순위는 아케인 심볼 강화입니다. 각종 보상 이벤트 등 참고하시고 spec up 방향을 잡으시면 됩니다. 헥사 스킬 중 사 번 공용 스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솔 야누스는 설명하면 설치와 사출을 선택하여 사용하는 육 차 공용 스킬입니다. 설치기 스킬을 통해 사냥을 편하게 해주기 위한 스킬이죠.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새벽이라는 설치기 때문이죠. 또 활성화 시 경험치 십 퍼센트 증가 옵션이 있어서 초반 일 레벨 가성비로 많이 사용합니다.
설치기 배우는 게 왜 좋은 거야? 그리고 고작 일 렙 활성화하는데 재화가 너무 많이 들어. 빨리 spec up해서 보스 try 해야 하는데.
설치기 스킬이 많으면 좋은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맵에서 사냥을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피곤하게 사냥을 해야 하죠. 그래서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서 설치기 스킬을 사용하는 겁니다. 렌 기준 직업 설치기 스킬 한 개와 오 차 공용 스킬 한 개 총 두 개를 사용하여 사냥하면 두 개만 설치해도 편하게 사냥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설치기 하나를 더 배운다면 설치기 쿨 타임 때만 이동하고 제자리 사냥이 가능한 겁니다. 피로감이 줄어들어 사냥 시간을 늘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킬 활성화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재화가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일 레벨 활성화부터 솔에르다 일곱 개, 조각 백이십오 개가 필요하죠. 그래서 본인이 사냥을 하루에 일 회 이벤트 등 한 시간 안으로 짧게 하고 보스 try 위주로 한다면 소랴누스를 먼저 개방하는 것보단 환산 주스탯 추천순으로 먼저 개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님은 어떻게 찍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 환산 주스탯 사이트를 보며 순서대로 헥사코어를 강화했으며 이후 헥사스탯, 떡작을 개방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제 개인적 생각으로 전투력 증가로 보스 사냥 및 try를 우선순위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계획은 환산 주스탯 최적화대로 mastery 코어 세 매까지 개방하면 재화를 모아 솔 야누스를 배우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신창섭님, 제발 솔 에르다 조각 좀 뿌려주세요.
메이플스토리 참 괜찮은 게임이네 라고 느끼실 수 있게 준비해 봤고요. 그렇게 느끼신다면.